5월 25일 새벽 예배 오신 우리 홀리웨이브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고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오늘 이 월요일 아침에 저희를 깨워주시고 저희가 일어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앞에 설 수 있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 없이는 한순간도 살 수 없는 사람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돌봐주심이 없으면, 하나님의 함께해 주심이 없으면 우리에게 소망이 없고 힘이 없고 능력이 없는 것으로 하나님을 붙잡고 사는 삶이 얼마나 복되고 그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소망과 능력이 되는지 깨닫는 아침 되기를 원합니다. 이 한 주간을 시작합니다. 한 주간의 시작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하오니 또 이 한 주간을 마칠 때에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치며 하나님과 시작하고 하나님과 마칠 수 있는 은혜의 한 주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겸손히 하나님의 음성을 듣겠습니다. 우리에게 당신의 마음을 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레위기 26장입니다. 26장 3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레위기 26장 3절에서 13절입니다. 레위기 26장 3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찾으셨으면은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너희가 내 규례와 계명을 준행하면 내가 너희에게 철 따라 비를 주리니 땅은 그 산물을 내고 밭의 나무는 열매를 맺으리라. 너희의 타작은 포도 딸 때까지 미치며 너희의 포도 따는 것은 파종할 때까지 미치리니 너희가 음식을 배불리 먹고 너희의 땅에 안전하게 거주하리라. 내가 그 땅에 평화를 줄 것인즉 너희가 누울 때에 너희를 두렵게 할 자가 없을 것이며 내가 사나운 짐승을 그 땅에서 제할 것이요 칼이 너희 땅에서 두루 행하지 아니할 것이며 너희의 원수들을 쫓으리니 그들이 너희 앞에서 칼에 엎드려질 것이라. 또 너희 다섯이 백을 쫓고 너희 백이 만을 쫓으리니 너희 대적들이 너희 앞에서 칼에 엎드려질 것이며 내가 너희를 돌보아 너희를 번성하게 하고 너희를 창대하게 할 것이며 내가 너희와 함께 한 내 언약을 이행하리라. 너희는 오래 두었던 묵은 곡식을 먹다가 새 곡식으로 말미암아 묵은 곡식을 치우게 될 것이며 내가 내 성막을 너희 중에 세우리니 내 마음이 너희를 싫어하지 아니할 것이며 나는 너희 중에 행하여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것이니라. 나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내어 그들에게 종된 것을 면하게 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내가 너희의 멍에의 빗장을 부수고 너희를 바로 서서 걷게 하였느니라. 아멘.
레위기는 27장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하나님은 레위기에 당신이 자세한 율법의 설명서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들의 백성에게 율법이 무엇이고 그 율법을 어떻게 준수하고 어떻게 하는 것이 옳은 길이고 율법을 범하지 말아야 될 이유들과 여러 규칙들과 제사와 방식들을 알려주셨습니다. 하나님이 레위기를 여러분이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자세하고 꼼꼼하게 하나님이 다 쓰셨습니다. 그런데도 그 안에 얼마나 많은 사랑의 내용이 있는지 모릅니다. 짐승 하나까지도 하나님이 그냥 지나치지 않으십니다. 들짐승까지도 하나님이 지켜 보호하시고 종들, 가난한 자들, 핍박받는 자들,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들에게 핍박을 가하지 못하고 최소한의 보호장치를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것, 그것이 바로 율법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그 율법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준수하라고 명령한 것은 대단하게 우리의 업적을 세우고 우리가 엄청난 사람으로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을 통하여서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그분은 우리에게 주신 그 규칙을 통해서 당신의 백성이 되어가는 과정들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 내용들이 쭉 나오고 오늘 읽은 말씀 26장에 보면 핵심은 이 율법을 지켜 행하는 자에게, 잘 준수하고 순종하는 자에게 주시는 복이 앞부분에 써 있고 우리가 읽지 않았던 14절부터 나오는 내용들은 그 율법을 준수하지 않는 자가 받을 벌에 대한 것들이 나옵니다. 상과 벌에 대한 것들을 이 레위기 26장이 기록합니다. 우리가 이 앞부분에 보면 하나님이 쭉 다 나열을 합니다. 율법을 나열하고 그 율법을 준행하고 지켜야 될 내용들을 나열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하나님이 이제 선택해라. 네가 그 길 중에 어떤 것을 따를 것이냐? 이 법을 지킬 것이냐? 내가 너에게 명령하고 너희가 너에게 지키라고 준 이 율법을 기꺼이 순종하면서 따를 것이냐? 그건 너에게 달렸다는 겁니다. 우리에게 달렸다는 겁니다. 선택은 우리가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뭡니까? 선택에 따른 책임, 결과도 우리가 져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기도하다 보면 기도를 하기 전에 우리가 마음 급한 상태에서 어떤 결정을 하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그 결정에 임박했는데 내 마음이 원하는 바가 있어서 내가 덥석 내 마음이 원하는 바를 따라서 결정하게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에게 기도하지 않고 하나님에게 확답받지 않고 하나님에게 허락받지 않고 내가 했던 내 결정은 책임도 내가 져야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셨습니다. 그 자유의지라는 것은 책임을 동반하는 겁니다. 그런데 내가 결정하는 것이 두렵고 내가 결정하는 것 하고 싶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하고 싶어서 조금 더 시간을 두고 조금 더 내 마음은 급한 것 같아도 하나님이 마음 급하지 않다는 믿음을 갖고 하나님에게 내어놓고 기도하며 응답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그 응답에 따른 행위를 했습니다. 그러면 그 결정에 대한 책임은 누가 지겠습니까? 하나님이 지시는 겁니다. 왜냐? 하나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건 굉장히 큰 차이입니다. 내가 내일에 결정을 하고 내가 책임질 것이냐, 아니면 하나님이 결정하게끔 하고 하나님이 책임지게 할 것이냐. 여러분 어느 걸 더 믿습니까? 여러분의 결정을 믿습니까? 하나님의 결정을 믿습니까? 우리는 단언코 하나님의 결정을 믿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으로부터 확실한 답을 얻어야 됩니다. 그분이 허락을 받아야 됩니다. 율법으로 우리에게 쭉 나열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선택하라는 거죠. 네가 지키기를 원하면, 그 율법에 순종하기 원하면 그 율법을 순종하고 따르라. 그러면 오늘 주시는 이 3절부터 13절까지의 복된 말씀입니다. 내용을 보면 여러분, 풍성함, 안전함, 평안함, 이 내용이 가득 들어 있습니다. 우리가 먹을 것 걱정하지 않아도 되고, 우리가 다른 외적인 두려움, 공격을 걱정하지 않아도 되고, 우리의 수가 적어도 적은 수가 10,000명을 이길 만한 능력이 하나님으로부터 임한다고 나옵니다. 그러니 걱정할 게 하나도 없습니다. 순조로운 인생을 설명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순조롭다고 해서 어려움이 없는 건 아닙니다. 여기에 보면 전쟁이 있고 적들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곳곳에 전쟁도 있고 적들이 나타납니다. 그러나 중요한 건 뭡니까? 그것의 주관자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넉넉히 이겨낸다는 거죠. 그 어려움이 없다는 것이 아니라 어려움은 오나 그 어려움을 하나님이 넉넉히 이겨내게 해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순조로운 인생은 어려움이 온 것 같은데 그 어려움이 어떻게 지나게 모르게 지나간 거예요.
참 신기합니다. 내가 그렇게 막 완전히 넉넉한 삶도 아니고 완전히 성공한 삶도 아닌데 생각해보고 지나보니까 그렇게 죽을 만큼 고생하고 힘든 것도 아니에요. 무엇입니까? 은혜가 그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읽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3절부터 13절까지 나오는 그 10절의 말씀, 그 말씀은 짧지만 나중에 하나님이 이 율법을 지키지 않는 자들에게 내리는 징벌에 대한 말씀은 훨씬 깁니다. 14절부터 43절까지예요. 거의 3배 가까이 됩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상에 비해서 벌의 항목이 3배입니다. 그런데 그 내용들을 여러분이 한번 쭉 보십시오. 26장 전체를 보십시오. 내용이 어떻습니까? 뒤로 넘어지는데도 코가 깨지는 일이 벌어지는 겁니다. 될 듯 하는데 틀어지고 뭘 해도 안 됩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끝이 보인 것 같은데 안 됩니다. 희한하게 우리는 불운하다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정말로 희한하게 안 됩니다. 그리고 징계도 많고 징벌도 많고 핍박도 많고 고난도 많습니다. 여러분, 이 삶은 될 듯 하는데 안 되고, 그러나 반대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상 주시는 삶은 어려움이 있는 것 같은데 어떻게 넘어간지 모르게 넘어가는 순조로움, 평안함이라는 게 있는 삶입니다. 왜 부정적인 이 벌이 3배나 많이 나열돼야 될까? 하나님이 이 참혹한 현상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면서 난 너희들이 이렇게 되기를 원하지 않는다. 참혹하게 된 내용들이 너무너무 많아. 너희들이 내 말을 준수하지 않고 너희의 법대로 살아갈 때는 정말로 세상을 살면서 부딪혀야 되는 어려움과 고난이라는 게 셀 수 없이 많다. 난 너희들이 이 안에 속하기를 원하지 않는다. 나는 너희들이 이런 갖가지 것들에 속하지 않기를 원한다. 단지 3절에서 13절까지밖에 없는 내용이지만 그 내용 안에는 너무나 자연스러움, 너무나 순조로움, 너무나 평안함, 평화, 하나님의 인도하심. 난 너희들이 물로 흐르듯이 그런 인생을 살기를 원한다. 그래서 내 말에 순종하고 내 말에 복종하는 것을 원한다. 여러분, 하나님의 율법을 지킨다는 건 어려운 규칙을 지킨다는 것이 아닙니다. 율법을 주고 그 율법에 순종한다는 건 결국에 하나님이 말씀하기를 원하시는 것은 오늘 본문 읽은 것 중에 12절 보겠습니다. 나는 너희 중에 행하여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것이니라. 하나님은 당신이 하나님이기를 원하시고 하나님은 우리가 당신의 백성이 되기를 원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존재로서 있고 싶고 또 우리는 당신의 백성으로 남겨두고 싶은 겁니다. 우리 입장에서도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싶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 나의 아버지가 되고 싶은 겁니다. 그게 일치되는 선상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을 순종하고 살아가는 것. 그걸 원하신다는 겁니다. 이거 지키면 상 주는 것. 그래서 어떤 큰 골에 다다르는 것. 어떤 내 성취욕에, 내 욕구에 다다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 되는 것. 그게 바로 율법의 준수의 목적인 것이죠. 사랑하는 우리 홀리웨이 성도 여러분, 이 한 주를 시작합니다. 한 주를 살아갈 때 율법을 지키기 어려운데 왜 이렇게 어려운 걸 나에게 무거운 짐으로 주시냐고 믿지 마시고 그걸 그렇게 여기지 마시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으로 나의 아버지 하나님을 내가 존중하고 사랑합니다. 경외합니다. 그래서 나는 그 말씀 지킵니다. 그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한 주간을 살아가면서 참 힘든 것 같았는데 힘들지 않고 너무 은혜롭게 살았다는 고백이 충만할 것입니다. 그런 한 주간을 오늘 하루를 사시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율법을 설명해 주시고 이제 네가 선택하여라. 네가 어느 것을 선택하겠느냐? 순종해, 복종해, 경외하며 그 말씀을 지킬 것이냐? 아니면 네가 원하는 대로, 네 육신이 원하는 대로, 네 마음이 원하는 대로 율법을 거스리며 살 것이냐? 거기에 대한 책임은 네가 져야 한다 라고 말씀하실 때 우리는 하나님 경외하는 것을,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 하는 것을 선택하기로 작정합니다. 그러면 주시는 복이 짧은 10절 그 말씀이지만 그 안에 담겨져 있는 정말 말할 수 없는 순조로움, 평안함, 은혜가 있는 것을 봅니다. 어려움이 있었는데 그 어려움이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게 사라져버리는 경험들이 우리에게 있는 것을 봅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살겠습니다. 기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존중하고 경외하고 지키며 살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 되시고 나는 당신의 백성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나에게 은혜와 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